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산에 살고 있는 사십 대 주부예요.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더니 그 말 틀린 게 아니더라고요. 죽었다 깨어나도 인간의 본성은 변하지 않으니까요. 그런데도 그놈의 정이 뭐라고 전 인간 같지도 않은 남자를 십오 년 가까이 붙들고 살았지 뭐예요. 남편과 저는 중매로 만났어요. 당시 저는 만나는 남자가 있었는데 시를 쓰는 사람이었죠. 세상에 둘도 없이 좋은 사람이었지만 경제적 능력은 제로인 남자였어요. 그런 남자를 부모님이 반기실 리 없었죠. 세상의 모든 부모님들이 그렇듯 저희 부모님도 딸이 돈 걱정하며 사는 건 원치 않으셨거든요. 평생 저 하나만 바라보고 살아오신 부모님이잖아요. 제가 나 몰라라 할 수도 없었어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선자리에 나갔죠. 맞선남은, 그러니까 현재 제 남편은 당시 공기업에 다니고 있었어요. 삼남 중 막내라서 시부모님 부양할 걱정도 없었고 기독교 집안이라 제사 걱정도 없었죠. 결혼을 앞둔 여자라면 누구나 탐낼 만한 조건의 남자였어요. 그렇다고 제가 꼭 조건 때문에만 남편과 결혼한 건 아니에요. 솔직히 남편 자체에 끌리기도 했거든요. 대단히 잘생긴 외모는 아니었지만 묘하게 사람을 끄는 매력이 있었어요. 개구장이처럼 장난기 많은 모습도 있고 결정적인 순간엔 여자를 리드하는 남성미도 있는 사람이었죠. 게다가 상대방을 편하게 만들어주는 재주가 있어서 그날 만났는데도 몇 년간 알고 지내던 친구처럼 편안한 느낌이었죠. 남편의 애프터 신청에 응한 것도 그 때문이고요. 이후 여러 번의 만남이 이어질수록 남편의 매력에 빠진 저는 가난한 시인 남친이 점점 귀찮게 느껴졌어요. 초콜릿을 처음 먹어본 아이가 우유병을 버리고 초콜릿을 찾는 것처럼 말이죠. 만날 때마다 내 돈을 쓰면서도 상대 눈치를 봐야 하는 상황도 지겨웠고 무엇보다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면서 만나야 하는 피곤함도 없었죠. 게다가 저도 인간인지라 결혼 뒤엔 안락한 삶을 누리고 싶은 욕심이 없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결국 전 시인 남친을 버리고 지금의 남편을 선택했어요. 마음을 정하고부터는 일사천리였죠. 어차피 중매라는 게 서로의 조건도 맞춰보고 만난 관계였기에 결혼까지 걸리는 시간도 길지 않았고요. 그렇게 우린 만난 지 반년도 안 돼서 결혼을 했어요. 신혼기간 동안은 정말 행복했어요. 남편이랑 단둘이 있는 것만으로도 좋았죠. 왜 안 그랬겠어요. 선 보고 호감이 있는 상태에서 바로 결혼했으니 신혼이 연애기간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런데 딱 거기까지였어요. 결혼한 지 채 이 년도 되지 않아 남편은 밖으로 돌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임신 오 개월쯤 됐을 무렵부터였어요. 점점 호르몬 이상 증세로 짜증이 늘고 몸도 불어와서 신경이 예민해진 때였죠. 남편과 사소한 일로 말다툼을 몇 번 벌였는데 그때 이후로 왠지 남편이 절 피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런 남편 때문에 전 점점 서운했고 그러다 막달에 접어들면서 남편한테 여자가 생겼다는 걸 알게 됐어요. 뱃속의 아이만 아니면 당장 헤어지고 싶었죠. 남편에 대한 배신감이 정말 컸거든요. 난 우리 아이 때문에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든데 자긴 모든 걸 회피하곤 자기 편한 대로 살고 있으니까요. 이런 남자를 믿고 살아도 되나 정말 고민이 됐지만 그렇다고 혼자서 아이를 키울 용기도 없었어요. 몇 날 며칠을 울었어요. 당시 산달을 앞둔 제가 걱정돼서 저희 집에 오셨던 시어머니는 그런 절 보시곤 무슨 일이냐고 물으셨죠. 솔직히 그 순간에 어머님도 보기 싫더라고요. 남편이 보기 싫으니 시집 식구들도 모두 그렇게 보였죠. 그래서 전 솔직히 말했어요. 어머님 아들 바람났어요. 내일 모레면 지새끼가 나오는데도 정신 못 차리고 딴 년 치마폭에서 놀고 있다고요. 어머님은 꽤 충격을 받으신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땐 그런 건 눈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복수라도 하려는 듯 일부러 어머님 가슴에 못 박는 소리만 해댔죠. 시어머니는 그런 제 심통을 묵묵히 다 받아주셨어요. 상간녀는 남편과는 직장 동료로 회사에선 오피스 와이프로 불릴 정도로 남편과 가까운 사이였더군요. 둘 다 가정이 있는 사람들이었고 그래서 서로 부부 사이에 고민을 털어놓기 시작하다가 자신을 이해해주는 상대에게 끌리게 된 거죠. 자신을 이해해준다니 웃겨요 정말. 처음엔 일시적인 감정일 거라고 치부하고 감정 정리를 하려고 노력도 했었다더군요. 하지만 배우자에 대한 불만과 스트레스가 커질수록 상대를 통해 해소하려는 마음이 커졌고 결국 제어할 수 없는 상태가 된 거죠. 남편의 외도로 힘들수록 나도 모르게 예전 남자친구가 떠올랐어요. 제가 매정하게 버렸던 그 남자가요. 그 사람도 지금 나와 같은 심정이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자 지금의 이 고통은 과거 내 행동에 대한 벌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생각하니 가슴에 응어리졌던 게 조금씩 풀리더라고요. 결국 전 남편을 용서하기로 했어요. 남편은 자신을 용서해준 저에게 죽을 때까지 용서를 빌며 살겠다고 하더군요. 전 또 그 말을 믿었네요. 사건 이후 남편은 가정적으로 변했어요. 육아도 가사일도 시키지 않아도 자신이 나서서 했죠. 저도 잘 하려고 노력했고요. 그러는 사이 우리 부부는 예전의 모습을 되찾아갔어요.
그 즈음 남편은 회사에서 나와 몇몇 동료들과 함께 회사를 차렸어요. 전 회사에서 거래하던 거래처를 많이 들고 나온 덕에 창업 초기임에도 수익이 나서 월급이 밀리지 않을 정도는 됐어요. 그렇게 반년쯤 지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여보, 대박이야. 당신 이제 고생 끝이라고. 남편의 회사에서 개발한 프로그램이 소위 말하는 잭팟을 터뜨린 거죠. 얼마 뒤 우린 전셋집을 떠나 자가로 사십 평대 아파트로 이사를 했어요. 회사원 시절 남편 월급으로는 상상도 못하던 엄청난 돈을 벌어왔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남편이 술에 잔뜩 취해 돌아왔어요. 저는 회사에서 무슨 일 있었냐고 물었죠. 그런데 여보, 미안한데 우리 엄마 모시고 살면 안 될까? 불쌍한 우리 엄마가 암이래. 큰형님네는 몇 년 전 캐나다로 이민을 가신 상태였고 둘째 형님은 재작년 이혼을 하셔서 어머님을 모실 처지가 아니었어요. 남은 건 저희뿐이었죠. 꼭 첫째가 부모를 부양해야 하는 건 아니지만 앞에 두 형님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까지 차례가 오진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일까요? 어머님 간병을 하게 된 게 좀 억울하게 느껴졌어요. 그런 제 마음을 알았는지 남편은 내가 당신한테 지은 죄가 있어서 정말 이런 부탁하는 거 염치 없는 짓인 거 알아. 그치만 암에 걸린 노인네를 어떻게 혼자 놔두냐. 여보, 제발 부탁이야. 울먹이는 남편을 보자 마음이 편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하게 될 거라면 기분 좋게 하자고 마음 먹었죠. 그래, 우리가 모시자. 대신 당신이 많이 도와줘야 해. 내가 애 키우면서 살림에 어머님 간병까지 혼자 다 할 순 없으니까. 고마워, 여보. 내가 정말 당신한테 잘할게. 정말이야. 얼마 뒤 남편은 어머님을 모시고 왔어요. 시골집이랑 밭은 일단 그대로 두기로 했죠. 그런데 어머님이 올라오시고 한동안 저를 잘 도와주던 남편은 얼마 지나지 않아 외박이 잦아졌어요. 남편 말로는 회사의 일이 바빠져서 아예 회사 근처에 오피스텔을 얻어서 직원들과 숙식을 함께하고 있다더라고요. 회사의 일감이 늘어서 그렇다는데 뭐라고 할 수도 없었죠. 다행히 초등학생 아들이 남편을 대신해서 절 많이 도와줬어요. 처음엔 일주일에 한 번은 집에 들르던 남편은 시간이 지날수록 집에 오는 날이 뜸해지더니 결국 몇 달이 지나도록 집에 오지 않았어요. 대신 통장에 보내주는 생활비는 전보다 많이 늘어 있었죠.
그러는 사이 어머님은 몇 번의 수술과 항암 치료를 이어갔고 그러는 동안 많이 수척해지셨어요. 저 역시 몸도 마음도 많이 지쳤고요. 긴 병에 효자 없다고 투병 생활이 길어지자 환자인 어머님도 간병하는 저도 모두 지쳐갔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남편은 일 바쁘다는 핑계로 자기 엄마를 저한테만 떠넘기곤 나 몰라라 했어요. 가끔 집에 들러 얼굴만 비추고 가는 정도였죠. 그렇다 보니 오히려 환자인 어머님이 제 눈치를 보시며 틈틈이 집안일을 도와주셨죠. 그러지 마시라고 본인 몸부터 챙기시라고 해도 혼자서 동동거리며 뛰어다니는 제가 불쌍했는지 어머님은 절 많이 챙겨주셨어요. 그렇게 서로를 위로하며 어머니와 전 투병 생활을 이어갔어요. 그러는 사이 서로에 대한 애틋함이 더해졌고 어느 순간부터는 어머니와 며느리 사이가 아닌 엄마와 딸처럼 돼버렸죠. 그렇게 칠 년의 시간이 흘러 드디어 어머님은 복막암 완치 판정을 받으셨어요. 완치 판정을 받던 그날 어머님과 저는 얼싸안고 한참을 울었어요. 그렇게 엉엉 울다가 어머님이 남편 회사에 가보자고 하시더군요. 전 어머님이 아들한테 완쾌한 모습을 보이고 싶으셔서 그러나 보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밑반찬을 챙겨서 어머님과 함께 남편 회사로 찾아갔죠. 한창 일할 시간인데 남편은 회사에 없더라고요. 전화를 걸어도 안 받고 말이죠. 그래서 밑반찬이라도 가져다 두려고 직원한테 오피스텔 위치를 물어 그리로 찾아갔어요. 어머님 병수발 하느라고 남편이 지내는 곳도 처음 와보는 거라 괜히 미안하더라고요. 오피스텔에 도착해 벨을 눌렀지만 안에 아무도 없는지 반응이 없더라고요. 하는 수 없이 싸들고 간 반찬통을 들고 다시 주차장으로 내려왔어요. 그때였어요. 막 남편 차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런데 운전석에 앉은 남편 옆에 어린 여자애가 앉아 있었고 차를 세우자 둘은 주변 눈은 신경도 안 쓴 채 엉겨붙어 물고 빨고 난리도 아니었죠. 순간 온 몸의 기운이 다 빠져나가는 것 같았어요. 남편의 외도를 처음 알게 됐던 그날처럼요. 입술이 바들바들 떨렸어요. 도저히 이번만큼은 그냥 넘어가선 안 되겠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발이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그때였어요. 어머님이 옆에 있던 소화기를 집어드시더니 성큼성큼 걸어가서 남편 차의 전면 창에 소화기를 있는 힘껏 내리찍었어요. 그제야 어머님과 절 발견한 남편은 귀신을 본 사람처럼 놀라더군요.
애미야, 뭐하냐? 여기 와서 당장 전 연놈들한테 이거 뿌려버려라. 그때까지도 얼떨떨한 표정이던 저는 어머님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소화기를 집어들었어요. 그리곤 차 문을 열고 그 안에다가 소화기를 분사했어요. 그러자 남편과 여자애가 밖으로 달려나오더군요. 남편은 캑캑거리면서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이 여편네가 미쳤어? 사람 죽이려고 환장했냐고! 뻔뻔하게 소리치더군요. 그건 어린 여자애도 마찬가지였죠. 그러자 어머님은 달려들어 남편의 뺨을 치셨어요. 네가 이러고도 사람 새끼냐? 하늘이 무섭지도 않아? 인겁을 쓰고 어떻게 이런 짓을 해? 병든 네 애민 아내한테 팽겨치고 넌 딴 년 치마폭에서 놀아나? 죽어라 이놈아! 인간구실 못할 거면 차라리 죽어! 남편은 그제야 저를 향해 툭 던지듯 말하더군요. 미안해. 용서해줘. 근데 이상하죠? 분명히 미안하다고 하는데 왜 그 말에 더 화가 날까요? 용서? 웃기고 자빠졌네. 네가 처음 바람 폈을 때 용서해준 걸 뼈저리게 후회하는 나다. 아주 내 발등을 찍고 싶은 심정이라고. 근데 용서? 용서는 인간한테 하는 거야. 넌 발작만 개에 불과하면서 그 주제에 무슨 용서를 바래? 용서는 개선의 여지가 있는 인간한테나 하는 거야. 알아? 너 오늘이 무슨 날인지는 아니? 어머니 완쾌 판정받은 날이야. 너 니네 엄마가 암투병했던 거는 알긴 하니? 생사를 넘나들면서 머리카락 다 빠져가면서 힘겹게 병마랑 싸웠던 건 알긴 하냐고. 어떻게 사람 새끼가 지네 엄마는 병마와 싸우면서 오늘 내일 하는 이 와중에 새파랗게 어린애 주무를 생각이나 하니? 너 진짜 개땡땡이다 개땡땡. 제가 남편한테 퍼붓는 사이 여자애가 슬금슬금 도망치려 하더군요. 그래서 신고 있던 구두를 벗어 여자의 뒤통수에 정통으로 맞췄어요. 야, 넌 어린 게 남의 남편이랑 붙어먹을 줄은 알면서 피해자한테 사과할 줄은 모르니? 이게 무슨 개매너야. 나쁜 짓을 했으면 욕을 먹든 벌을 받든 해야지. 어디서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도망질이야? 너 그러고 사는 거 네 부모님은 아시니? 말해봐 이 지지배야. 부모 얘기를 꺼내자 여자애는 발끈하더군요. 아씨, 아줌마가 뭔데 내 부모를 입에 올려? 솔직히 말해서 아줌마가 남편 가서 잘했으면 이런 일 없었잖아. 내 탓하지 말고 아줌마 자신이나 돌아보세요. 간통죄도 사라진 마당에 뭐 어쩌겠다고. 웃겨 진짜. 어린 게 뚫린 입이라고 아주 말을 잘하더라고요. 뭐가 이렇게 당당해? 얘, 너 지금 그렇게 당당할 때 아니야. 엎드려서 싹싹 빌어도 시원찮을 판에 네가 내 속을 긁어? 그리고 말이야, 간통죄는 사라졌지만 여전히 상간이한테 위자료는 청구할 수 있어. 너 나한테 위자료 청구 소송 당해보고도 그렇게 당당할 수 있나 한번 보자.
그제서야 상황 파악이 된 여자애는 남편한테 달려가 어떻게 좀 해보라고 땡깡을 부리더군요. 근데 제 코가 석자인 남편이 무슨 힘이 되겠어요. 회사까지 다 날릴 판인데. 그게 무슨 소리냐고요? 어머님이 복막암 판정을 받을 당시 어머님은 자신의 병수발을 들어주는 자식한테 전 재산을 물려주시기로 했대요. 당시 회사 자금이 부족했던 남편은 형들을 대신해 어머님을 간병하는 조건으로 땅과 아파트를 다 팔아서 그 돈을 끌어다가 사업자금으로 쓴 거죠. 그런데 정작 아들은 어머니 치료에 신경 하나 쓰지 않고 병수발이며 생활 모두 며느리인 제가 하는 걸 보고 어머님은 완치 판정을 받자마자 자금 회수를 하러 오신 거죠. 병수발하겠다는 놈이 돈만 가르쳤으니 어쩌겠냐. 받아간 돈 다시 토해내야지. 그 돈 못 내놓겠으면 그 회사라도 내놔라 이놈아. 남편은 그날 무릎까지 꿇고 손이 발이 되게 빌었지만 그간 저를 너무 안타깝게 보셨던 어머님은 남편의 말은 듣지도 않았어요. 소송 불사하시겠다고 엄포를 놓으셨죠. 그리곤 저런 인간 같지 않은 놈이랑 살면서 속앓이하지 말고 이혼해서 새 출발하라시며 지금껏 간병을 해온 정성에 대한 보답으로 남편한테 투자한 돈 제게 주시겠다고 하셨거든요. 정 때문에 살아온 십오 년 세월, 이제와 생각하면 너무 허망하지만 그래도 어머니와의 정을 생각하면 마냥 허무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어머님이 완쾌되신 것도 정말 감사하고 저도 참 뿌듯하기 그지없고요. 아직은 심신이 너무 지친 탓에 일단은 쉬면서 앞으로의 계획을 세워야겠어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